주전전나 바닥선에서 터너한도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반갑습니다. 저 월봉에서 어, 바닥선에 대한 모습에서 어, 요 부분에서 어, 다시 한번 터닝이 굉장히 어떤 세게 나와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씨젠에 대한 부분, 야 보면 아, 정말 어떤 올라갈 때가 됐는데 보면 어, 영차 영차 어, 올라가고 있죠. 이럴 때 회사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뭔가 한 방 터져야 됩니다. 그래서 자, 씨젠에 대한 부분, 자 보면 에, 자 십일 점 육이 이런 부분, 국산 에, 일 호 코로나 백신, 에, 뭐 현대바이오 사이언스, 어, 씨젠, 뭐 그래서 어, 진단키트, 어, 다시 또 이게 좀 여름 여름발 이게 또 어, 올지 모르죠. 그래서 자, 이런 부분, 예, 확진자 수가 급증하는 사십 일 만에 최다인, 그래서 중앙 방역 대책본부에 대한 부분, 신규 확진자가 일만 팔천백사십칠 명으로 늘었던, 그래서 누적 확진자가 천팔백사십일만 삼천구백구십칠 명으로 집계된, 그래서 이날 신규 확진자에 대한 부분, 어, 이런 부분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어, 다시 한번 또 굉장한 어떤 모습으로 해서 어, 씨젠이 예, 앞으로 치고 나가는 예, 그런 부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오, 좋습니다. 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어, 대성열택, 뭐 이렇게 어, 그동안 좀 내려왔던 게 올라가네. 그래서 압타바이오, 자, 코프라가 있고요. 어, 이런 부분에서 자, 보면 어, 뭐 착착착 되겠죠. 보면. 예, 그래서 어, 아주 어, 아주 아이비 투자도 있고요. 보면 예, 그런 부분에서 자, 주가에 있어서 어, 과도한 하락선, 어, 요 부분에서 아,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어, 굉장히 어떤 세게, 예, 터닝이 또 어, 많이 나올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모습이 또 어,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예, 모습이 또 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어, 이제는 뭐, 어, 뭐 미증시도 올랐으니까 보면, 예, 미증시에 대한 부분, 어, 뭐 휴장이었죠. 예, 휴장이었는데, 자, 파월형, 어, 파월형 휴장이라고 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파월형은 온통 머릿속에 인플레이션 잡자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자, 미국 경제 침체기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에, 우리가 항상 행복은 우리 소소한 그런 곳에 행복을 마주할 수 있죠. 어, 마주하자, 마주하자. 우리 가까이에 있는 행복을 마주하자 보면, 어, 주식할 수 있어서 행복해요. 뭐 그런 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에, 근데 에, 마냥 행복하진 않죠. 주식하면 어려울 때 있고 힘들 때 있어. 근데 그거를 좀 현명하게 이겨내는 게 중요하지. 물론 나도 잘 못 이겨내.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것 뿐이죠. 핸들은. 그래서 자, 미국 경제 기술적인 침체가 가시화되고 있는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롬 파월 연준의 긴축, 통화 긴축 기조가 꺾이지 않는 에, 그런 어떤 점에서 금리 인상 기조가 기술적인 경기 침체로 꺾이지 않을 것이라는 에, 그런 어떤 점에서 미국 경제가 기술적 경기 침체를 보이더라도 에프이디 기준금리 인상 기조는 꺾이지 않을 것이다. 음. 그래서 에프이디가 한 발짝 물러서는 조건에서 조건은 수개월에 걸쳐서 물가 하락해 방향성이 명확해, 명확해지는 것인데 유월 휘발유 가격이 상승했을 뿐만 아니라 근시일 내에 물가 트렌드의 방향성이 되는 클리블랜드 어, 어, P, P, 피씨이 중간값, 어, 댈러스 연 어, 절사 평균 P, 어, 피씨이의 전월도 어, 동기 대비 상승이 오월에 더 높았던 어, 이런 어떤 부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유월 어, 씨피아이의 발표에 연준의 인상 기조를 꺾일, 꺾을 단서가 나타나기 좀 기대하기 어렵다는 어, 그런 점을 또 어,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어, 연준에 대한 어, 지디피의 nowcast 마이너스 전환, 그래서 민간 소유 부족 뭐 이런 부분이 되는데 에프이디는 내년 금리 인하할 가능성 어, 이런 부분이 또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나 미국의 경기 회복 뭐 이런 부분이 되는데, 아, 뭐, 뭐 요런 요런 거와 상관없이 우리 씨젠 정말 아, 앞으로 이제 많이 치고 나가는 그런 부분. 그래서 원숭이 두창도 지금 심각합니다. 보면. 예, 그래서 어, 오랜만에 또 분위기 좋으니까 이게 굉장히 기분 좋은데. 어, 그래서 어, 쐐애들이 이거 올리잖아 보면 어, 이 쐐애들. 어, 그래서 어, 한번 또 어, 필 받았던 종목은 또 강력한 어떤 어, 부분에 대한 부분이 또 나오는 어, 부분 좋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건 최고의 어떤 방어, 최고의 공격이 아니라 최고의 방어죠. 그러니까 어, 주식시장에서 어, 정말 어떤 많은 형들이 정말 어떤 큰 불행을 어, 겪었던 게 에, 무조건 공격, 무조건 공격 축구야, 무조건 공격 농구야 하다가 뒤로 자빠졌죠. <laughs> 예, 저도 뭐 자빠졌지만, 예, 그래서 결국에 어, 최고의 수비, 최고의 뭐 야구, 최고 수비야구, 어, 그런 부분. 어, 그러니까 그런 게 중요합니다. 음.
자, 그런 어떤 점이 되겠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힘을 내시고요. 우리가 하나하나씩 예, 하나하나씩 예, 이렇게 좀 어, 해나가는 게 예, 음, 좀 좋다. 그래서 씨젠에 대한 부분 하락선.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십육만 천구백삼십팔 원에 대한 부분에서 하락선에서 지지라인에서 어, 다시 한번 올려주는 어, 모습을 어, 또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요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어, 작은 어, 것, 어, 것은 어, 좋지만 너무 어, 작으면 어, 안 됩니다. 시가, 어, 시가 총액, 총액, 어, 최하위권 기업은 이제 겨우 어, 무대 위에 올라 어, 실험을 어, 치르는 어, 단계로 어, 한 번만 어, 발을 어, 헛디디면, 헛디디면 그것으로 어, 끝입니다. 이런 얘기를 라프엔저 형이 얘기해준 이런 부분에서 시가총액 좀 작은 것도 좋지만 근데 좀 어, 확신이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작은 거, 작은 거는 막 뭐 삼백억, 뭐 오백억, 삼백억, 사백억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어, 시가총액 작은 거 좋지만 너무 적으면 안 되죠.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그렇죠. 음, 시가총액 최하위 기업은 겨우 이제 겨우 무대에 올랐는데 예, 한 발짝 잘못하면 그냥 뒤로 자빠지는 어, 그런 점에서 어, 항상 그런 면을 좀 어, 조심해야 되는 어, 부분이 또 어, 많이 있겠다. 뭐 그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자, 보면 형들아, 어, 이게 주식, 주식쟁이가 이게 되면서 이게 시간 가는 게 어떻게 간지 모르겠어요. 야, 내년에 이십 년 차네. 와, 참. 자, 월봉과 주봉에서 삼만 삼천칠백오십 원의 하단선, 그래서 양선에 대한 부분이 있죠. 어, 그러면서 어, 다시 한번 바닥선에서 어, 터닝을 또 굉장히 세게 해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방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